지금 보고 계시는 아파트는 대구 어느 한 지역의 아파트입니다. 가장 안 좋을 때 무려 오십 퍼센트나 빠졌습니다. 그렇다면 오십 퍼센트 폭락했던 이 대구 아파트는 지금 얼마일까요? 이십일 년 이월 오억 구천만 원 전고점에서 무려 오십 퍼센트 하락하여 이억 구천오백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근 이십일 퍼센트 상승했지만 전고점 대비 아직 삼십육 퍼센트가 빠진 가격입니다. 여전히 가격적으로는 저렴한 상태이지만 아직도 대구에 입주가 많이 남아있고 섣불리 들어가기 겁이 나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대구에서 가장 심하게 빠진 지역 중 하나를 골라 삼십 퍼센트 이상 폭락한 저평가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삼십 퍼센트 빠졌으니 사도 괜찮다는 말은 아닙니다. 현재 흐름을 파악하면서 매수할 수 있는 시기를 노려보자는 의미의 영상이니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투자로 언제쯤 대구에 들어가면 좋을지 두 가지 신호 관점에서 제 의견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대구에서 가장 많이 떨어진 곳이 어디일까요? 수성구? 아니면 입주가 많은 중구, 동구? 모두 아닙니다. 가장 많이 하락한 지역은 달서구입니다. 또한 전세도 가장 많이 빠졌습니다. 최근 대구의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그래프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지금까지의 매매지수 흐름인데 빨간색 선이 달서구입니다. 달서구는 이십이 년부터 현재까지 대구에서 가장 매매가가 많이 빠진 지역입니다. 달서구 다음으로는 서구, 중구, 수성구 순으로 많이 빠진 것이 특징입니다. 전세지수 하락을 보면 역시 빨간색 선인 달서구가 대구에서 가장 많이 빠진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즉 달서구는 대구에서 매매, 전세 하락폭이 가장 커서 분위기가 제일 좋지 않은 지역입니다. 매매도 전세도 많이 빠진 대구 달서구. 분명 위험하고 피해야 할 곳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으실 것입니다. 대구 미분양 현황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삼 년 이월 대구는 미분양이 가장 많았고 특히 준공전 미분양은 그 이후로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악성 미분양인 준공후 미분양은 준공전 미분양에 비해 아직 드라마틱하게 줄지는 않고 있어 미분양 수치가 안정적으로 감소했다고 단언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대구 미분양 감소율 및 감소량을 보면 수성구, 동구, 남구의 미분양 감소율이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달서구의 미분양은 대구 내에서 크게 줄지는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달서구의 미분양 단지 리스트를 살펴보면 아직 많은 단지들이 집주인을 찾지 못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달서구는 매매와 전세의 하락폭이 대구에서 가장 심하며 이천이백여 세대의 미분양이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분명 달서구의 시장 상황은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곳이 위험하고 무섭다고 관심을 가지지 않아야 할까요?
저라면 수성구 다음의 위상을 지닌 상위 입지인 달서구를 죽어라 눈여겨보고 있을 것 같습니다. 대구 달서구 하락률 삼십 퍼센트 이상 저평가 탑 파이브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저평가 단지 소개 이후 투자로 언제쯤 대구에 들어가면 좋을지 제 견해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평가 단지 오 위는 달서구 월성동 월성 삼성 래미안 삼십사 평입니다. 최고가 오억 구천에 거래가 된 이후 이십삼 년 시월 삼억 칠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억 이천만 원, 약 삼십칠 퍼센트가 하락하였습니다. 월성 삼성 래미안은 이천육 년식 칠백육십 세대, 용적률은 이백팔십육 퍼센트입니다. 구조는 이렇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쓰리베이 구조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매물을 확인해보면 저층 제외 중층 이상으로 삼억 칠천오백만 원이 가장 저렴합니다. 전세는 이억 팔천입니다. 전세가율은 칠십오 퍼센트, 갭 구천오백만 원으로 투자가 가능합니다. 월성 삼성 래미안은 이십일 년 이월 오억 구천 최고가를 찍은 후 이억 구천오백만 원, 약 오십 퍼센트가 하락했는데 반토막이 났습니다. 최근 반등하여 삼억 칠천오백, 이십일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하지만 전고점 대비 여전히 삼십육 퍼센트 하락한 금액이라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해당 단지는 일 호선 월배역 역세권 단지입니다. 월서초, 조암중, 영남중 배정인데요. 중학교 학업 성취도 평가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기에 학군 수요가 높은 단지입니다. 학원가 이백이십칠 개 접근이 좋고 이마트, 롯데백화점 등 굵직한 상권을 이용하기도 좋습니다. 달서구는 수성구 다음에 배후 학군지이면서 가격이 저렴하기에 월성삼성 래미안은 가성비 학군 단지라고 판단됩니다. 달서구 저평가 단지 사 위는 달서구 유천동 진천역 에이케이 그랑폴리스 삼십삼 평입니다. 최고가 오억 구천에 거래가 된 이후 이십삼 년 십일월 사억 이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약 일억 칠천만 원, 이십구 퍼센트가 하락하였습니다. 해당 단지는 이천십삼 년식 천육백육십구 세대, 용적률은 이백칠십팔 퍼센트입니다. 구조는 이렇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누구나 선호하는 포베이 구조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매물을 확인해보면 사억 천오백만 원이 저층 제외 중층 이상으로 가장 저렴합니다. 전세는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가율 육십칠 퍼센트, 갭 일억 삼천오백만 원으로 투자가 가능합니다. 이십일 년 오월 오억 구천 최고가를 찍은 후 삼억 육천, 약 삼십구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최근 반등하여 사억 천오백, 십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전고점 대비 여전히 삼십 퍼센트 하락한 금액이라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에이케이 그랑폴리스는 일 호선 진천역 역세권 단지입니다. 한솔초, 대진중 배정이고 중학교 학업성취도 평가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기에 학군 수요가 높은 단지입니다.
주변 학원과 접근이 좋고 이마트 같은 굵직한 상권을 이용하기도 좋습니다. 저평가 단지 삼 위는 달서구 유천동 월배 아이파크 일 차 삼십오 평입니다. 최고가 육억 오천에 거래가 된 후 이십삼 년 십이월 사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억 이천오백만 원, 약 삼십오 퍼센트가 하락하였습니다. 해당 단지는 이천십오 년식 천이백구십육 세대, 용적률은 이백칠십칠 퍼센트입니다. 구조는 이렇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타워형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매물을 확인해보면 저층 제외 중층 이상으로 사억 오천이 가장 저렴합니다. 전세는 이억 구천입니다. 전세가율은 육십사 퍼센트, 갭 일억 육천으로 투자가 가능합니다. 이십일 년 이월 육억 오천 최고가를 찍은 후 삼억 칠천만 원, 약 사십삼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최근 반등하여 사억 오천만 원, 약 십팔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전고점 대비 여전히 삼십일 퍼센트 하락한 금액이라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월배 아이파크 일 차는 일 호선 진천역 역세권 단지입니다. 한솔초, 월암중, 조암중 배정이고요. 중학교 학업 성취도 평가가 구십삼 퍼센트이기에 학군 수요가 높은 단지입니다. 주변 학원과 접근이 좋고 롯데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 등 굵직한 상권을 이용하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전국적으로 규모가 큰 성수산업단지가 인근에 있습니다. 직주 근접성이 좋은 곳입니다. 삼 위는 월배 아이파크 일 차였습니다. 저평가 단지 이 위는 달서구 월성동 이편한 세상 월배 삼십사 평입니다. 최고가 육억 팔천오백에 거래가 된 이후 이십삼 년 십이월 사억 칠천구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억 육백, 약 삼십 퍼센트가 하락하였습니다. 해당 단지는 이천십사 년식 구백삼십이 세대, 용적률은 이백칠십팔 퍼센트입니다. 구조는 이렇습니다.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타워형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매물을 확인해보면 저층 제외 중층 이상으로 사억 구천만 원이 가장 저렴합니다. 전세는 삼억입니다. 전세가율은 육십일 퍼센트, 갭 일억 구천으로 투자가 가능합니다. 이십일 년 사월 육억 팔천오백 최고가를 찍은 후 사억 이천칠백, 약 삼십팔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최근 반등하여 사억 구천, 약 십삼 퍼센트가 상승했는데요. 하지만 전고점 대비 여전히 이십팔 퍼센트 하락한 금액이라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편한 세상 월배는 대구 지하철 일 호선과는 다소 거리가 있습니다. 학구는 월암초, 월암중 배정입니다. 중학교 학업 성취도 평가가 구십삼 퍼센트이기에 학군 수요가 높은 단지입니다. 또한 월성동 학원과 근접성이 좋아 지하철역과는 떨어지지만 학군 및 환경이 좋은 단지입니다. 주변 롯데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 등 굵직한 상권을 이용하기도 좋습니다.
전국적으로 규모가 큰 성서산업단지가 인근에 있습니다. 직주 근접성이 좋은 곳입니다. 이 위는 이편한 세상 월배였습니다. 저평가 단지 일 위는 달서구 대천동 월배 삼정 그린코아 포레스트 삼십이 평입니다. 최고가 팔억 팔천에 거래가 된 이후 이십삼 년 십이월 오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무려 삼억 오천오백, 약 사십 퍼센트가 하락하였습니다. 해당 단지는 이천이십일 년식 천오백삼십삼 세대, 용적률은 이백칠십구 퍼센트입니다. 구조는 이렇습니다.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누구나 선호하는 포베이 구조입니다. 내부 부동산 매물을 확인해보면 저층 제외 중층 이상으로 오억 육천오백만 원이 가장 저렴합니다. 전세는 삼억 오천입니다. 전세가율은 육십이 퍼센트, 갭 이억 천오백만 원으로 투자가 가능합니다. 이십일 년 삼월 팔억 팔천 최고가를 찍은 후 오억, 약 사십삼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최근 반등하여 오억 육천오백만 원, 약 십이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전고점 대비 여전히 삼십육 퍼센트 하락한 금액이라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월배 삼정 그린코아 포레스트는 대구 지하철 일 호선과는 다소 거리가 있습니다. 학구는 용천초, 월암중, 조암중 배정입니다. 중학교 학업 성취도 평가가 구십삼 퍼센트 있기에 학군 수요가 높은 단지입니다. 또한 월성동 학원가 근접성이 좋아 지하철역과는 떨어지지만 학군 및 환경이 좋은 단지입니다. 주변 롯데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 등 굵직한 상권을 이용하기도 좋습니다. 전국적으로 규모가 큰 성서산업단지가 인근에 있습니다. 직주 근접성이 좋은 곳입니다. 일 위는 월배 삼정 그린코아 포레스트였습니다. 이렇게 대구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지역인 달서구 저평가 아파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전고점 대비 오십 퍼센트 빠진 아파트도 있었고 최근 반등을 했어도 여전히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단지들이 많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당장 들어가기에는 아직 위험 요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 공급이고, 두 번째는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PF 이슈로 인한 건설사, 증권 및 금융사들의 부실입니다. 대구는 아직 이십사 년도 공급이 많으나 이십삼 년 공급에 비해 많이 줄고 있는 것은 다행입니다. 하지만 현재 PF 대출 부실로 건설사들의 잡음이 들리고 있습니다. 최근 태영 건설사는 PF 부실로 워크아웃을 선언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서울 수도권보다 지방 사업장이 더 심각합니다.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기에 최악으로는 분양 혹은 착공이 진행되는 사업장이 중간에 좌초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지방시장이 점점 악화되면 분명 정부에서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정부의 PF 규제 완화와 적극적인 지원이 따를 것입니다. 그리고 시장을 살릴 카드인 다주택자를 위한 규제 완화 카드를 꺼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취득세 및 양도세 완화입니다. 앞으로의 시장 상황을 봐야겠지만 서울 수도권부터 규제를 풀어주기는 힘들 것입니다. 왜냐하면 서울시장은 분위기가 아직 괜찮고 안정화된 시장이라고 정부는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반면 미분양과 PF 이슈로 더 심각한 타격을 받고 있는 지방부터 규제 완화가 시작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정리해서 말하면 공급이 줄어드는 이십사 년 중반 이후 PF 이슈로 인한 정부의 규제 완화, 특히 취득세 완화가 되는 시기가 더 앞당겨진다면 전국의 투자자들이 더 빠르게 대구에 몰릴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시기에 전국 투자자들과 동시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사전에 준비하고 좋은 단지를 선별해서 미리 들어갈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 남들보다 먼저 좋은 단지와 가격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돈 벌 준비가 되셨나요? 기회가 오게 되면 행동으로 먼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괜찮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부트티비였습니다.